서둘러 농장으로 돌아온 부자.
회원님들한테 드려볼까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자. 우리가 선진진 교육 가서 배워갖고 왔으니까는 적어온 거잖아. 그거 정리를 해서 회원님들한테 오늘 다 보낼 수 있게끔 그렇게 해줘야 돼.
네. 네. 네네. 지금 바로 보내드릴게요.
우리가 사명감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이웃 사람들, 특히 귀농해진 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게끔 그렇게 난 해줘야 된다고 보는 거야.
사실 두 사람은 안성시 대추협회에서 활동하고 있는데요. 아버지 정택 씨가 회장을 맡아 농사 노하우와 선진 농가의 기술을 회원들에게 공유하고 있습니다. 대추협회 일을 맡고 있다 보니 부자의 농장을 찾는 이들이 많은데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회장님.
예?
예.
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떤 일을 했어요? 예?
예, 역시.
아, 회장님 집 대추는 너무 잘 컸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떡해.
예.
안녕하세요. 한다고 열심히 했는데 좀 이상하게 돼서 오늘
네네.
아, 그래요?
상담을 좀 왔죠.
예, 나무가 그냥 우리는 뭐 아주 조그만한 게 꼬챙이 같아가지고 될는지 안 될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먼저 들어가세요.
인근에서 대추 농사를 짓는 귀농 1년차 부부가 찾아왔습니다.
일을 얼마나 많이, 많이 하셨길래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반쪽이 됐어요. 헐쭉해요.
회장님 일을 너무 많이 해서 살이 엄청 쪘어요.
어? 뼈만 남았어, 그냥.
네. <laughs> 대추가 제가 이제 올해 첫 해잖아요. 올 5월달에 4월달에 말에 심어가 배운다고 했는데 그거 한 50개가 거의 잎이 말랐어요. 이렇게
예.
이렇게 지금 한 50그루가 이래 됐거든요.
어려워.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의 병은 이미 다 와 있어. 수분이 부족한 게 아니라 수분이 좀 많은 거야, 지금.
아, 그럼 이거 내년에 살릴 수는 있나요?
과습한 상태. 살릴 수 있죠. 살릴 수 있는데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는 어떻게 되냐면은 물 빠짐을 좋게 해라 이거.
아,
또랑을 살짝 살짝 두둑을 만들어라 이거예요. 거름 뿌리고 다 뿌리는 거야 이렇게.
아, 예, 예, 예.
청양고추도 뿌리고 다 뿌리는 거야. 내가 그 밑에 영양분도 보충한 것도 있고 이런데 아 이게 이러면 내가 잘못하면 죽겠네.
안성을 보은처럼 대추의 1번지로 알리는 것이 정택 씨의 목표. 그러기 위해서는 대추 농가 모두가 잘 돼야 한다는 생각에 대추 농가의 일이라면 발벗고 나섭니다.
그 나무가 보니까 다 아는 거야. 그래서 나무가 이거 은씨야 이리 와봐.
네.
거기 그 나무가 지금 가보니까 그 거름기가 없어. 이거 좀 힘들어도 좀 한참만 좀 차에 좀 갖다 주고 와.
정택 씨는 축산업이 발달한 안성의 지역 특성을 활용해 발효된 소 배설물을 받아 거름으로 사용하는데요. 이 아이디어를 주변 농가에도 알려주고 있습니다. 친환경 거름을 싣고 찾아간 곳은 5분 거리에 있는 대추 농가. 도움을 청하러 왔던 농가인데요.
그러면 어디 돈 주고 가져오는 거야, 공짜야?
이게 우산에서 가져올 때는 가져가라고 하시는데 장비값은 저희가 부담을 해야 될 거예요.
전체로.
네네.
내가 이제 귀농한 지가 이제 한 1년이 돼 가는데, 근데 이 촌에 살아보니까 모든 것이 <laughs> 함부로 버릴 게 없더라고, 내가 보니까.
네네. 네. <laughs> 그쵸.
뭐 없는 게 없어. 보면은 뭐 재잘한 막대기 뭐 오만 거 다 갖다 놓는데 그게 나중에 보니까 다 필요하더라고.
그래서 저희 밭에 보시면 잔뜩 싸놨잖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여기에 바짝 주시는 게 아니라 해서 한 3, 4 정도 떨어뜨려 가지고 너무 많이 주시지 말고 한 삽 정도 해가지고 이렇게 살살살살살 이렇게 뿌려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냥 왜 이렇게 띄워서 줘야 되나?
이게 다 숙성된 거름이어도 그래도 어쨌든 가스 피해가 있을 수 있어가지고 바짝 주는 게 아니라, 네네.
가스 때문에. 사실은 이 뭐 우리가 제초제를 쓸 수가 없잖아. 풀 뽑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아, 내가 보니까.
저도 해봤는데 풀이 제일 힘들어요.
예. 잡초와의 전쟁이, 그 우리 교육받을 때 땅을 키우는 사람이 제일 상농이고, 중농은 그냥 농사 적당하게 잘 짓는 사람, 그 다음에 하농이라고 해가지고 풀 키우는 사람.
예. 네. <laughs>
<laughs> 그러니까 내가 하농이야, 하농. 응? 또 이제 이렇게 이제 젊은 청년하고 내가 이제 또 같이 일을 하니까 참 좋다. 응?
네.
고생했다.
<laughs>
이 친환경 거름은 땅 힘을 키워주고 나무를 건강하게 만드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